죽기 전에 그냥 나만 죽기 억울한 밀가루 미리 사드려야 된다는 얘기 안 돼? 라면이랑 밀가루.
근데 선생님 시간이 없어서 돈 못 쓰니까 거기다 써요. <laughs>
돈이 많.
음, 간단하게 책방 설명드리도록 하라고 해서 안에 사탕이나 초콜릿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책 읽으시면 되고요.
와.
따뜻한 커피, 따뜻한 차가운 물 정도는 준비가 되어 있고 가져오신 음식 있으시면 드셔도 되긴 하는데요. 냄새 너무 강하거나 국물 있는 음식만 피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여기 있는 책들 다 읽으실 수 있도록 비닐을 뜯어놨어요. 그래서 마음껏 읽으실 수 있는데요. 다만 판매용이기 때문에 스크래치가 나거나 뭐가 붙지 않도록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오늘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은 총 다섯 공간 중에 세 공간 이용이 가능하세요. 음. 여기를 이제 본책방이라고 부르고 있고요. 어, 저기 그림책 쪽으로 넘어가시면 조금 통해 나가실 수 있는데 건너편에 홀로서기 책방이라는 공간에 신발을 신고 들어가서 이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른쪽에 있는 네오의 다락방하고 왼쪽에 혼자 떨어진 어학당은 오늘 주무시는 분들 예약이 되어 있기 때문에 들어가실 수가 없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오, 자기도 하는구나.
네.
저희
빨리 주고 이거 이거 라면에 담궈서 너 먹어. 앉아서 좀 먹고 먹고 좀 구경하고 사진 찍자. 귀엽다.
와.
앉아있지 못하는 사람들이.
아. <laughs>
귀엽다.
너무 재밌는데?
와.
나는 이런 동화책 너무 좋아.
약간 귀여워요.
응. 아, 일로 나갈 수 있는 거야?
아기자기한. 오, 그러네.
<gasps> 우와.
오, 테라스 같은.
응.
우와.
너무 좋은데요?
일단은 이거 좀 먹어요.
좋아요.
어, 귀여워.
어, 이런 거 읽고 싶었는데.
이거 사진 찍어, 찍어 먹겠지 또?
역시 동화책. 네, 사진 찍고 볼게요.
귀여워. 사진 찍어 먹겠죠, 이 사람들?
어, 어.
너무 귀엽다. 귀엽다. 어머. 음, 간식이래. 이거라도 먹어야지. 배고파가지고 어떡해. 뭐라도 사올걸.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와, 여기 동화책이 한가득 있어요. 교보문고인데, 완전? 너무 좋은데? 좋아요, 완전 좋아요.
내, 내 핸드폰 찍어, 그러면. 내, 내 핸드폰 찍어? 그래.
와! 집 디자인 연구소래. 오! 너무 예뻐. 아, 아, 사람이 있구나.
귀여워.
여기네, 포토존. 여기네. 블로그에서 본데 여기야.
여기 안 와가지고.
시원하다.
맞아. 네, 조용히 좀 하자.
아까랑 그거랑 좀 다른데?
그거는 그 그런 사진 받을
바닥 한
아니야.
나? 나?
어, 아니야. 핸드폰 켜져 있는 상태로 잘 자는데.
어휴. 쉽게 던지지 못하는 날이 나, 너. 저는 yes. 어, 뭔가 그래? 응. 응? 뭐야 저거? 우와. 우와. 너무 좋은데?
여기 사진 진짜 예쁘게 나오겠다. 어. 나는 못 봤어. 나는 못 봤어. 누가 문제야?
네가 문제야.
<laughs>
문제가 아니야.
응, 엘리베이터 있어. 너무 포근하다. <gasps> 우와. 너무 신기한 공간이잖아. 재밌네. 어, 여기서부터야? 우와. <gasps> 미쳤다. 신...
깜찍이가
그래? <laughs> 그, 그런가? 맞는 것 같아. 맞아.
십삼 분 걸립니다.
할 일이야?
내가 보기에 우리가 볼 수 있는 오늘 여행에서 마지막 맑은 날이야.
응. 오늘, 어떡해.
마지막 맑은 즐겨야 네, 맞아.
너무 슬픈걸?
제일 마지막 맑은 날이야, 이날을. 즐기도록 해요, 다들. <laughs>
그래, 샤워가 문제냐? <laughs> 지금? 날씨가 도와주질 않는다.
에이동이 어디야?
벌써 신나. 외국 같다. 여기 정원이고. <gasps> 이거네.
야, 아무것도 안 보이네?
<laughs> 너무 웃겨. 아무것도 안 보이네? 보자, 보자. 아니야, 아니야. 날씨 완벽해. 와.
아니야, 아무것도 안 보여. 여기 낫다, 차라리.
응, 진짜. 완전. 너무 힐링인데?
아, 그거 너 이거 먹을래?
짠!
응. 그래, 바꿔.
짠!
이것도 맛.
어!
아, 저거는 진짜. 여기 핸드폰 그거 꽂아. 안 꽂아도 될 것 같아.
우리 나와서 그런가 봐요.
왜 나왔어? 나 잘 놀고 있었는데.
아이, 정말. 아이, 정말. 우리 때문이었어. 비요정들. <gasps> 우와.
허브티 먹어보면 어때? 허브티 맛있어.
여기. 응.
레모네이드 하나세요.
가셔도 돼요, 선생님. <laughs> 가셔도 돼요.
영상 찍어야 되잖아.
아, 아니요, 아니요, 상관없어. 와. 와, 진짜 힐링이다.
재밌다. 사망한 사람이 있대요. 차가 저기까지 내려갈 수 있구나. 대박 멋있어. 이런 느낌인가? <laughs> 등산 후 막걸리. <laughs> 아니야, 왜 죄송해. 그래서 <laughs> 너무 웃겨. 음! 너무 좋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맞아.
약 삼백 미터 앞 우측 방향입니다.
<gasps> 무섭다.
콩 아니야, 이거?
음. 장난 아니야.
형제 애로 더더욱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에피톤 프로젝트의 첫사랑 듣고.